이재명 전 대표입니다. 올린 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전화 문자 그만 좀 점점점 시도 때도 없는 문자. 전화는 응원 격려가 아니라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반명 비명에게만 극성을 부리는 줄 알았는데 이재명에게까지 극성을 부리니까 이재명이 못 살겠다. 이거 나 좀 살려달라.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처한 거예요. 이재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세계사적 의미가 있는 새로운 정치 행태다. 정말 큰 힘이 난다. 옛날에 이게 팬덤이 아니에요. 노무현 때 팬덤은 이게 비판적 지지였습니다. 당선되고 나서 취임하기 전에 당원총회에 가서 묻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감시할 것입니다. 이게 소위 비판적 지지 팬덤의 실체였어요. 그런데 노무현의 비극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씨는 절대적 지지를 받기도. 이재명 시대에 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너 내 말 들어. 안 들으면 너도 안 되겠어. 지금 이 개딸이라고 하는 팬덤은 양날의 칼입니다. 정적을 겨루는 칼이 되지만 그러나 자기의 목을 찌르는 칼이 될 수도 있다. 이 점을 저는 이재명이 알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2024년 7월 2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두 번째 주제는 개딸들 민주당 아버지라 불리는 이재명에게까지 거의 문자 폭탄성을 날리고 있습니다. 요것과 함께 여러분과 나눠보겠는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개딸들이 이재명에게까지 뭐 문자, 전화, 전화번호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서 공개가 되는 바람에 곤혹을 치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사실은 개딸들에 의해서 지금 운영되는 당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이. 제가 한번 지난번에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당심 위에 명심, 이재명이죠. 명심 그 위에 개심, 개딸들의 말하자면 의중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시절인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 시도 때도 없이 문자 폭탄에 시달리는데, 자, 먼저 이재명 전 대표입니다. 대표직을 내려놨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X, 옛날 트위터죠. 올린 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전화 문자 그만 좀 점점점 시도 때도 없는 문자. 전화는 응원 격려가 아니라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수십 년 써온 전번을 바꿔야 할 모양입니다. 네, 이재명 전 대표가 전화번호를 바꾸면 저도 전화번호를 다시 확인해야 되는데 제가 요새 하도 그냥 이재명을 <laughs> 이제 많이 비판을 해서 이분이 뭐 전화번호를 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자, 응원 메시지로 전화도 하고 문자도 주는 것일 텐데 지금은 비명을 지르죠. 그동안 개딸, 비명, 반명에 개딸들이 문자 폭탄, 뭐 수박 출당시켜라, 뭐 별의별 문자폭탄을 많이 했죠. 이게 이 개딸의 이제 출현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재명 2010년도 성남 시장 당선된 이후에 이제 손가혁, 손가락 혁명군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이제 비극 이후로 이제 뭐 이제 거기서 결합된 사람들, 성남을 근거지로 하는 경기동부연합, NL파 주사, 운동권 그룹 뭐 등등 해서 이제 이런 쭉 해서 계보들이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 개딸들이 본격적으로 활기를 치기 시작한 거는 이재명이 이제 2022년도 재작년에 대선에서 패배한 이후죠. 우리 이재명, 우리 죽은 이재명을 살리자. 그래서 막 그때부터 열광적인, 열성적인, 광적인 팬덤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뭡니까? 두 달여 뒤에 있었던 6월 1일 지방선거, 같이 치러졌던 인천 계양을 보궐선거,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나가라! 이재명이 당신 나가야 돼! 그럼 나가서 이제 배지, 초선 배지 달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달밖에 안 지난 시점에 또 8월 전당대회에 나가라! 당신밖에 당대표를 할 사람이 없어. 당신 당대표를 해야지. 그래서 당권 잡고, 그러죠? 그 다음에 뭡니까? 4월 총선 때, 22대 총선 때 친명횡재, 비명횡사. 얼마나 극성이었습니까? 개딸들이. 옛날에 작년 9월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이제 체포동의안이 국회로 돌아왔을 때 본회의에서 가결되지 않았습니까? 자, 찬성표 찍은 사람들 전부 색출해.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색출해가지고 그것이 올해 4월 총선 때까지 이어져서 비명횡사가 된 거예요. 네. 그 개딸의 힘이 다 작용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국회의장, 22대 국회의장 선거 뽑는데 추미애를 낙점했는데 우원식이 됐잖아요. 개딸들이 난리가 났어요. 야, 이거 안 되겠어. 국회의원들 못 믿겠어. 개딸들이 국회의장 선거에 그리고 또 당 원내대표 선거에 참여하게 해줘. 극성을 부렸죠. 그래가지고 결국 당심 20% 반영하게 한 당헌당규 개정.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좀 개딸들의 실체거든요. 이 개딸들이 반명 비명에게만 극성을 부렸는 줄 알았는데 이게 물론 뭐 잘하라 응원하고 뭐 격려하고 이런 거겠지만 이재명에게까지 극성을 부리니까 이재명이 못 살겠다. 이거 나 좀 살려달라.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의회 민주주의는 어떻게 된 겁니까? 의회 민주주의는 온데간데 없죠. 의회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가 결국은 유권자 국민과 의사결정 이 사이에 이제 대표기관을 만들어서 그 대표기관을 통해서 뭔가 이제 법도 만들고 법을 집행하기도 하고 이런 것이 이제 의회 민주주의죠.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을 통해서. 근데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을 통하지 않고 직접 민주주의, 당심을 그냥 그대로 통과시키는 의회 민주주의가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헌정회장을 하고 있는 정대철 회장 뭐라고 얘기합니까? 개딸은 집단 민주주의가 아니고 집단 민주주의 폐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처한 거예요. 이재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세계사적 의미가 있는 새로운 정치 행태다. 이 개딸 현상, 이런 이제 팬덤 현상, 그리고 이러한 문자 폭탄 또는 댓글 정말 큰 힘이 난다. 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고요.
자, 이재명이 민주당의 아버지면 문재인은 뭡니까? 이재명과 뭐 형제 같지는 않고 민주당의 의붓아버지 문재인은 문자폭탄, 댓글은 경쟁을 흥미롭게 하는 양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쯤 되면 당심 위에 명심, 그 위에 개심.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 자랑 같지만 제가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5월 21일자 허민의 정치카페, 당심 위에 명심, 그 위에 개심. 여차하면 대선 주자도 바꾼다. 옛날에 이게 팬덤이 아니에요. 옛날에 팬덤은, 노무현 때 팬덤은 이게 비판적 지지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취임하기 전에 당원총회에 가서 묻습니다. 저를 지지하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노무현은 내심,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응원하겠습니다. 격려 지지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길 바랬겠죠. 근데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감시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소위 비판적 지지, 맞아, 팬덤의 실체였어요. 그런데 노무현의 비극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제 반성이 일어납니다. 그 반성이라고 하는 게 극단적인 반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권을 우리가 지키자, 절대적 지지로 바뀌고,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씨는 절대적 지지로 바뀌죠. 아무리 뭐 국정운영을 엉터리로 해도 그대로 지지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시대에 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야, 이게 권력을 운영해보니까 재밌거든. 너 내 말 들어. 안 들으면 너도 안 되겠어. 너도 바꿀 거야. 이게 지금의 개딸입니다. 여차하면 대선 주자도 바꿀 수 있다. 이게 지금의 당원 중심 정당, 이재명의 당원 중심 정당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은 방탄과 대권 이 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결국 사법을 리스크를 방탄을 하고 대권가들을 평탄하게 해서 대권을 쟁취하는 일에 방해물이 없게 하겠다. 이 두 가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위에 개심이 지금 설치고 있는 이런 구조. 지금 이 개딸이라고 하는 팬덤은 양날의 칼입니다. 한편으로는 이재명의 정적을 겨루는 칼이 되지만 그러나 자기의 목을 찌르는 칼이 될 수도 있다. 이 점을 저는 이재명이 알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